정약용이 이제 수호제기라고 수호제에 얽힌 이야기해서 수호제기를 썼는데 여기도 이제 여유당. <clears throat> 제라고 하는 것도 집 제자가 있어요. 집 이름을 수호제라고 지은 거고, 여유당은 어떤 당, 이것도 그냥 어떤 건축물이에요. 집 같은 건데 뭐 별당 뭐 이런 느낌이죠. 그거 이름을 여유당이라고 지은 겁니다. 그러면 또 왜 이거 이 집 이름을 여유당이라고 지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수호제기랑 똑같아요. <clears throat> 넘겨도 됨? 아니다. 온몸으로 시작해서 아직 쓰고 있다고 그냥 얘기를 하고 있네. 됐나요? 여유당기하고 뒤에 상사동기 하면 끝날라나? 상사별곡. 자, 보자, 보자, 보자. 그래서 여유당기인데 여기서 이제 여유당, 여유를 가져라 해서 집 이름을 여유당을 지은 거예요. 근데 여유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여유가 아닙니다. 무슨 여, 무슨 유 해서 그 합성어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여유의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왜냐? 여, 조심하고 경계하라 해죠. 뭐 조심할 여자, 경계할 유자래요. 나옵니다.
근데 기가 뭐예요?
어머, 씨, 뭐 왜 안 돼? 기? 기록할 기 해가지고. 아씨, 왜 안 돼? 으짜. 잠깐만. 아이고, 이거 말을 안 듣네. 카메라가. 어, 말 좀 들어라, 제발.
아니, 근데 육모 때 수능특강 한 권이 다 그거예요?
예. 거의.
실신데?
거의. 범위가 없어요. 그냥, 그냥이에요. 어, 그냥 뭐가 나올까요? 이지라고 내는 건데 이제 수능 특강에 있는 것 좀 내긴 합니다. 엮어서. 음. 다인 거는 이제 뭐 본 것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봤던 부분이 아닌 부분도 나올 수 있어요, 소설에서는. 음. 하지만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어? 얘네 주인공 성격만 알아도 풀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 봅시다. 여유당기. 자기가 하고 싶지는 않으나 부득이 해야 하는 것을 그만둘 수 없는 일이요. 자기는 하고 싶으나 남이 알지 못하게 하기 위해 하지 않는 것을 그만둘 수 있는 일이다. 이 뭔 소리야? 하고 싶지 않은데 계속 해야 되는 일. 뭐야, 너네, 너네로 있어는. 하고 싶지 않은데 계속 해야 되는 일이 있죠? 공부죠. 그 다음에 나는 하고 싶은데 남 모르게, 남이 알면 안 되는 거여서 그만두는 거. 뭘까?
나쁜 짓? 은행 터는 거. 하면 안 되잖아. 하지만 하고 싶잖아. 하고 싶잖아요. 하지만 남이 알면 안 되니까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런 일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일들이 있지 않냐? 그만둘 수 없는 일은 항상 그 일을 하고는 있지만 내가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그만둔다. 그래서 공부 잠깐 잠깐 그만뒀을 때마다 좆되는 거잖아요. 하고 싶은 일은 언제나 할 수 있지만 남이 알지 못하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둔대요. 즉 어쨌든 간에 모든 일은 뭘 한다? 내가 그만둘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진실로 이와 같다면 천하에 도무지 일이 없을 것이다. 왜? 봐봐. 아, 아 이거 하기 싫은데? 안 해. 아, 이거 하고 싶은데 하면 잡혀가는데? 안 해. 그러니까 일을 안 하니까 어떻게 돼? 일 만들려 안 만들어져? 그러니까 어, 이런 식으로 내가 판단해서 일을 할지 안 할지를 맞춰서 행동하면은 더 이상 일, 뭐 문제가 안 생긴다는 소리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진실로 이와 같다면 여기에다 뭐냐면 상황에 맞게 내가 뭐 한다? 상황에 맞게 음, 해야 할 일과 그만 둘 일을 판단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면입니다. 상황에 맞게 해야 할 일과 그만둘 일을 판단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면 천하에 도무지 일이 없을 것이다. 문제가 생길 게 없다. 그래서 이제 얘기하죠, 정약용이. 나의 병은 내가 잘 안다. 나는 용감하지만 지모가 없고 선을 좋아하지만 가릴 줄을 모르며 맘 내키는 대로 즉시 행하여 의심할 줄을 모르고 두려워할 줄을 모른다. 그러니까 노빠꾸라는 소리입니다. 세 글자로 노빠꾸다. 어. 그만둘 수 있는 일이지만 마음에 기쁘게 느껴지기만 하면 그만두지 못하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이지만 마음이 꺼림칙하여 불쾌하게 되면 그만둘 수 없다. 그러니까 해야 될 때 하고 그만둬야 될 때 그만뒀다는 소리입니까? 그걸 못했죠. 어, 적절하게 일을 예, 못 거시겠다. 음, 상황에 따라 일 처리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소리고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세속밖에 멋대로 돌아다니면서도 의심이 없었고 이미 장성하여서는 과거 공부에 빠져 돌아설 줄 몰랐고 나이 삼십이 되어서는 지난 일의 과오를 깊이 뉘우치면서도 두려워하지 않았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신의 어떤 어, 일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얘기를 해줬고요. 뭐 이 부분은 뭐. 그래서 이 때문에 선을 끝없이 좋아했으나 착한 거 좋아하긴 했는데요. 비방은 홀로 많이 받고 있다. 왜? 내가 아까 그랬죠. 착한 거 좋아하지만 가릴 줄을 몰랐다고. 뭐가 좋고 나쁜지, 얘가 진짜 착한 건지 나쁜 건지를 가릴 줄 모르니까 사람들한테 욕을 많이 먹었다라는 소리예요. 마지막 거는. 그래서 이거 선을 좋아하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선을 좋아했지만 사람들이 나를 욕했다는 소리예요. 위에 이런 이유들 때문에 내가 제대로 하지를 못했다라는 소리겠죠. 되었나요? 음. 우짜, 우짜. 야, 오늘 수요일이지?
네.
아, 이것이 또한 운명이란 말인가? 이것은 나의 본성 때문이니 내가 또 어찌 감히 운명을 말하겠는가? 무슨 법? 설의법. 어, 그거 강조한 거고 그냥. 내가 노자의 말을 보건대 겨울에 시내를 건너는 것처럼 신중하게 하고 사방에서 나를 엿보는 것처럼 두려워하듯 경계하랍니다. 자, 누구 말이야?
노자.
노자, 노자 어떤 사람이야? 핫바지야? 아니면은 위인이야? 빙, 노자가 빙다리 핫바지야? 아니면은 좀 유명하고 어, 권위 있는 사람이야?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 뭐 하고 있는 거야? 그 사람의 말을 인용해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이, 자주 나오잖아 이거. 이거 화작에서도 맨날 물어보잖아. 옛 성현들의 말을 이용하여 자신의 주장을 강화한다.
오.
아, 화작에서 맨날 뭐해? 전문가의 의견 가지고 와서 자신의 주장 강화한다. 통계자료 인용해서 이런 거 나오잖아. 아이고, 이 새끼들 왜 마탱이가 다 갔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그래서 아, 이 두 마디 말은 내 병을 고치는 약이 아닌가? 라고 하는데 여기 나온 거 있죠. 신중하게 하고 거기에 있는 한자가 여자입니다. 여. 그 다음에 사방에서 나를 엿보는 것을 두려워하듯 경계하라. 경계하라가 그 옆에 있는 한자가 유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여유예요. 신중하고 경계하라. 그러니까 너무 노빠꾸로 살지 말라는 거죠. 대체로 겨울에 시내를 건너는 사람은 차가움이 뼈를 애듯함으로 매우 부득이한 일이 아니면 건너지 않으며 사방의 이웃이 엿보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선이 자기 몸에 이를까 염려한 때문에 매우 부득이한 경우라도 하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섣부르게 행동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그리고 경계하라. 뭔가 사람들이 나를 다 이목을 집중하고 있어. 그러면 나대지 말라라는 소리예요. 어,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나한테 뭐라고 한 거야? 내 병을 고치는 약이라고 했죠. 왜? 그만큼 나의 문제, 내가 깊이 가지고 있어야 될 문장이다 이런 소리니까. 요거 이라는 뜻이겠죠. 편지를 남에게 보내어 경래의 이동을 논하고자 하다가 이윽고 생각하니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해로울 것이 없었다. 하지 않더라도 해로울 것이 없는 것은 부득이한 것이 아니므로 부득이한 것은 부득이한 것이 아닌 것은 또 그만둔다. 남을 논박하는 소, 상소를 봉해서 올려서 그 신하의 옳고 그름을 말하고자 하다가 이윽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왕한테 남 꼬지르려고 했는데 이것을 생각해보니 마음에 크게 두려움이 있어서 또 그만뒀대요. 진귀한 옛 기물을 널리 모으려고 했지만 이것도 그만두고요. 관직에 있으면서 공금을 농간하여 그 남은 것을 훔치려고 했지만 이것도 그만두고요. 여기서부터 밑줄 쳐. 모든 마음에서 일어나고 뜻에서 싹트는 것을 매우 부득이한 것이 아니면 그만두며 매우 부득이한 것일지라도 남이 알지 못하게 하려는 것은 그만둔다. 즉, 할까 말까 고민되면 안 했다는 소리입니다. 할까 말까 고민했을 때 아유 좀 뭔가 어 싶으면 다 안 했다. 그래서 밑줄 친 거 씁시다.
기준을 두고 음, 음, 그만둠을 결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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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그만둔 게 여러 가지가 어떻게 나와 있어요? 거기에 무슨 법을 통해서? 사례들을 뭐 했어요? 열거법을 통해서 나타냈죠. 사례들을 열거하였다. 이거 맞는 소리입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그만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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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뒀다 계속 나왔잖아요. 됐나요? 됐나요? 그 다음에 내가 이 뜻을 얻은지 어떻게 된다? 육에서 칠 년이 되는데 이것을 당의 편액으로 달려고 했다가 이윽고 생각해보면 그만두었다. 그러니까 처음에 여유당이라고 지으려고 했어, 안 했어? 했지만 안 했어. 안 했다가 뭐야? 초천에 들어와서야, 돌아와서야 문미에 써서 붙이고 초천에 들어와서 한 겁니다. 원래는 안 했어. 그래서 이름을 붙인 까닭을 적어서 어린 아이들에게 보인다 해서 애들한테 알려주려고 이거를 써서 했나 봐요. 그래서 어, 조심하고 경계하며 살아라 라는 그런 훈수 두는 일이었습니다.